여러분 안녕하세요, 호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인트로를 한 번 더 바꿨습니다. 그리고 욕설이 나오는 욕설 탈출맵을 플레이해볼 거입니다. 네, 바로 시작합니다. 가자. 아, 시끄럽네. 안녕하세요. 꼭 인용! 나 1인 2역을 해야 되나? 크크. 스토리가 아니구나. 이거 점프맵 아닌가? 저는 저의 여러분, 저의 다짐은 유튜브에서는 욕을 안 할 것입니다. 기도? 기도. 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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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로. 아, 이런, 이런, 이런 뭐? 이런, 탁! 난 죽을게요. 아이, 잘 있어요. 가봐. 안 돼! 한 명씩 가라. 나 1인 2역을 해야 돼, 전. 니, 안 돼! <coughs> 내가 1인 2역을 해야 되잖니. 안 돼, 또 죽었잖니. <coughs> 와와와와. 어이? 아, 뭐야. 아, 잠깐만. 나 분명히 밟았지 않았냐? 저 분명히 밟았지 않았습니까? 여러분? 깨뜨거!
맨손으로 캐는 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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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손 잼, 네, 맨손. TV에서 다 같이 이래요. 붕동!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축하합니다, 축하합니다. 나 생일 지났는데? 나. 생일이. 지났어. 이건 뭔 탈출맵이야? 욕설 탈출맵 아닌데? 이거 욕설 탈출맵 아닌데? 와, 녹화 시간 진짜 별로 안 됐네? 5분도 안 됐어, 와, 진짜. 아, 웃기네? 아, 욕설할 줄 알고, 욕설에 알맞는 의상을 껴놓고 왔는데. 네. 여러분, 어떻게 욕설 나올 것 같으셨나요? 저는 안 나와요. 나오려고 해도 안 나와요. 아, 진짜. 근데 재밌긴 하네요. 그런 거, 네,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? 네, 욕설 잘.